안녕하세요. 환율과 투자의 네오 2056입니다. 최근 유로 환율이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4월 말 1640원까지 올랐다가 1555원까지 하락했지만 다시 1600원 위로 올라섰습니다. 올여름 휴가철과 하반기 추석 연휴에 프랑스나 스페인 등 주요 유럽 국가로 여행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는 현재의 높은 환율이 많이 신경 쓰입니다. 유로원 환율이 오르는 이유와 전망, 그리고 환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유로 환율이 오르는 것은 먼저 달러가 약해지는 여파가 큽니다. 환율은 언제나 유로, 달러처럼 한 쌍으로 거래됩니다. 유럽 통화인 유로가 강해진다는 것은 반대로 달러가 약해지기 때문인데요. 최근 트럼프는 다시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에 이어 멕시코와 유럽연합에도 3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지난 4월 유럽연합에 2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후에 유예하면서 협상을 진행했는데 갑자기 다시 더 높은 관세 카드를 꺼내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트럼프의 갑작스럽고 예측 불가능한 관세 발언은 미국 대표 자산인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 전 109.81이었던 달러 인덱스는 올해 7월 초에 96.42로 12%가 하락했습니다. 최근 글로벌 경제가 잠잠하면서 소폭 반등했으나 다시 트럼프가 관세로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을 야기하자 달러에 대한 신뢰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유럽의 경제성장 불씨가 살아나며 글로벌 자금이 유럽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 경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독일의 대표 지수는 닥스입니다. 올해 들어서만 21.13%가 상승하면서 미국 대표 주가 지수인 S&P 500이 6.43% 오른 것을 크게 앞질렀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금리 정책도 미국과 차별성을 보이며 유럽 경제 성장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기준금리를 4.5%의 높은 상태에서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중앙은행은 지난해부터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하해 현재 2.15%로 미국 대비 절반 수준입니다. 유럽은 인플레이션이 잡히자 금리를 인하해 유럽 기업들의 돈을 돌게 해서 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 불씨를 키우는 등 돈의 선순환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한국 원화가 더 이상 강해지지 못하고 있는 것도 유로원 환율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은 지난 6월 30일 1354원까지 하락한 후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다시 한국에 높은 관세를 매기겠다고 말하며 불안감을 키우고 있기 때문인데요. 원화는 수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통화라서 관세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 수출 감소 우려로 약해지는 성격이 있습니다. 이에 원화가 다시 1,400원 근처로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전망하는 유로 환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로 환율을 골드만삭스와 시티은행은 3개월 후에 각각 1591.2원, 1602원, 그리고 1년 후에는 각각 1637.5원, 1593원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원화가 달러 대비해서 강해질 것으로 보지만 유로는 달러 대비 더 강해질 것으로 보기 때문에 1600원 언저리에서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전망에 따르면 앞으로 여름 휴가와 10월 추석 휴가에 유럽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현재 1600원 수준에서 유로를 분할 매수 환전하는 것도 한 방법일 것입니다. 그리고 환율 특성상 트럼프의 관세 뉴스에 수출 비중이 큰 원화가 더 크게 영향을 받는 만큼 유로 환율이 소폭이라도 하락할 때 미리미리 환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요약 정리하면 최근 유로 환율의 상승 배경에는 첫째, 트럼프 관세 발언 재점화에 따른 달러 약세와 대체자산인 유럽 통화의 강세가, 둘째, 원화는 한국의 수출 상황에 크게 영향을 받아 트럼프 관세 발언에 더 민감하며, 셋째, 글로벌 투자은행은 향후 유로 환율이 1600원에서 점진적으로 상승으로 전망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